더불어민주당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이 불거지면서 광주와 전남 지역 정가도 술렁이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대구시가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 함께 나섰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삼월 무역수지 흑자 규모가 일 년 전과 비교해 팔십 퍼센트 넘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지역 청년 상한 연령이 사십오 세로 높아집니다. 영암과 장흥 육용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광주와 전남 지역 정가도 술렁이고 있습니다. 지역 정가에 따르면 최소 열 명의 현역 의원이 검찰 수사 선상에 오른 것으로 전해졌으며 이 가운데 광주와 전남 의원 세네 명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범죄 혐의점이 확인된 사례는 없지만 이러한 의혹에 연루돼 이름이 오르내렸다는 것만으로도 정치적으로는 상당한 부담입니다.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이름이 거론된 해당 의원들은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으며 일부 의원은 법적 대응까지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 정가 관계자는 액수와 배경 등을 떠나 돈거래 의혹인 만큼 최악의 경우 공천 배제까지도 갈 수 있다며 냉정하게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광주시와 대구시가 군공항 이전과 관련한 특별법 통과에 이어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에 함께 나섰습니다. 광주시와 대구시는 지리산 휴게소에서 군공항 특별법 동시 통과 기념행사와 달빛 고속철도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특별법 연내 통과를 목표로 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측은 달빛 고속철도가 지나는 광주와 전남, 전북, 대구와 경남, 경북 등 여섯 개 시도와 협력해 달빛 고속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도 추진키로 했습니다. 한편 달빛 고속철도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됐으며 철도공단에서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삼월 무역수지 흑자 규모가 일 년 전과 비교해 팔십 퍼센트 넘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본부 세관은 삼월 수출입 동향을 발표하고 광주와 전남의 삼월 무역수지가 일억 오천팔백만 불 흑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달 무역수지 흑자 규모보다 팔십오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오 퍼센트 줄어든 반면 수입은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남 지역 청년 상한 연령이 사십오 세로 높아집니다. 전남도의회 김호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라남도 청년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본회의에서 원안 가결됐습니다. 이 조례는 저출생 고령화와 청년 인구 유출로 인한 전남 지역 인구 구조를 반영해 청년의 상한 나이를 만 사십오 세로 늘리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조례가 개정되면서 전남 청년 인구는 오십삼만 사천여 명으로 십사만 삼천여 명이 늘어났으며 이들은 지자체가 추진하는 각종 청년 정책의 지원 혜택을 받게 됩니다. 영암과 장흥 육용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남도는 지역 전체 오리 농장에 대한 일제 정밀검사를 추진하고 축산 차량 출입 통제와 거점 소독시설 소독 의무 등 행정명령 여덟 건 등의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도는 또 에이아이 확산 차단을 위해 영산강 인근 가금 농장에 대해 검역본부와 합동으로 농장 통제와 소독 등 방역수칙 실천 상황을 특별 점검할 방침입니다. 지난달 광주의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육백만 원을 넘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삼월 말 기준 분양가격 동향에 따르면 광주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제곱미터당 약 오백사만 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육백육십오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민간 아파트 분양가는 제곱미터당 약 삼백삼십일만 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구십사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만 팔천이백오십팔 톤급 국제 크루즈선 실버 위스퍼호가 미국과 유럽권 승객 등 모두 육백팔십여 명을 태우고 여수항에 입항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국제 크루즈 입항 중단 후 삼 년 삼 개월 만으로 실버 위스퍼호는 일본 도쿄에서 출발해 오사카와 후쿠오카 등을 거쳐 여수항에 약 열 시간가량 머물렀습니다. 관람객 백만 명을 넘어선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의 핵심 콘텐츠인 물 위의 정원이 공개됐습니다. 물 위의 정원은 생태정원과 메타정원, 치유정원 등 다섯 가지 테마로 구성돼 국내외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상기후 현상과 해수면 상승 등의 기후위기 속에서 정원 녹지를 육상에서 물 위로 확장시켜 수상정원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